이해를 하는 거라고. 너 쉿.
어.
Good.
어.
이런 것도 떨어뜨려 보세요. 너 옳지 하고 공간 다시 열어주고. 그냥 공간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
일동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걔는 산책이 문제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 있을 때 너 했을 때 아, 뒤로 갈게. 이렇게 인지가 돼야 돼요. 인지가 되려면은 옳지가 먼저 있어야겠죠.
예, 예.
음.
안 된다라고 알려줄 거면 옳지가 먼저 강하게 있어야지. 안 된다고 했을 때 멈췄는데 옳지가 오네. 아, 이건 되는, 안 되는 거, 이건 되는 거. 이게 구별을 시키는 거예요.
음.
아,
구별이 안 되는 애들은 줘도 뭐 왜 준지도 모르고 맛있는 걸 줘도 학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일을 안 하는데 자꾸 돈을 주니까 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러고 있는
그러니까.
<laughs>
거예요. 특히 이제 이런 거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토리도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야.
네.
더 잘 돼요, 걔는.
아.
걔는 겁이 더 많아서 남자한테나 사람한테 압박, 공간적인 압박을 잘 느꼈어요.
음. 그래서 남자 임보자가 필요하다고 하셨던 게, 아,
무조건. 응. 왜냐면 이게 여자를 그냥 극심하게 좋아해요.
맞아.
그냥 처음 보는 보호자들 다른 보호자 다 좋아하고 다 따라가요.
여미새예요.
털이요?
네, 막 펜스 밑으로 처음 본 사람인데 펜스 밑으로 막 긁어서 나가려고 이런다니까.
토리 여미새여서.
얘는 뭐지? 이러냐. 완전. 그리고 처음 보는 나, 여자는 그냥 다 만지게 해주고,
아,
음.
우리 남자는 제가 계속 좀 칭찬해줘야지 좀 의심을 걷어두고.
음,
Good. 하다가 얘가 만약 짖으려 그러거나 먼저 우 이래. 그럼 아, 쉿.
오.
Good 하고 계속 유지.
어,
어.
엎드려 있는 거 유지할 수 있도록 최대한 발 근처에 떨어뜨려.
어.
너 쉿. Good. Good. 이게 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똑똑하네.
지금은 아, 엎드려 가만히 있어 하지 마 이러잖아요.
어, 딱 나다.
내가 두리번거리면서.
<laughs> 어, 딱 나다.
<laughs> 다 그래, 똑같아요. 이게 소름 돋게 똑같아 진짜. 왜들 그러시는지. 나는 두리번거리면서 너는 가만히 있어 막 이러잖아요. 그럼 어떡해요? 얘가 어? 말을 듣는 게 아니라 행동을 먼저 보기 때문에 어, 왜 두리번거리지 하다가 어 이렇게 돼요.
맞아.
아, 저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그 다음날부터 더 심하게 짖을 거예요. Good.
그러니까 뭔가 저를 안 믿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죠? 왜냐면 내가 예측 가능하게 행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음,
예측 가능하고 편안한 사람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행, 자기 행동이 조절이 잘 되는 사람들이 개를 키우거나 임보를 하셔야 된다.
음,
그러니까 마음이 앞서게 되면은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면서 내가 더 움직이죠.
음,
그러니까 걔는 그것만 보고 행동하는 거야. 내가 가만히 있어 쉿! 같이 멈추면 돼요.
음,
가만히 있어 하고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아, 같이. 아, <laughs> 아, 얘 멈출 때
음,
응.
나도 멈추는 거야.
내, 아니죠. 내가 멈추면 너도 멈춰야 돼.
내가 멈추는
그러니까 내가 잘 멈춰야죠.
음.
말은 내가 멈춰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지만 나는 계속 움직이고, 옳지 옳지 하는데 오히려 옳지 할 때 재미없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말과 행동이 따로 노는 사람, 불안한 사람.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 사람과 멀어지고 이 사람 말을 듣는 게 이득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일등이가 운동. 아,
이 사람은 일관성이 있으니까 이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이득이야.
음.
저, 어, 저 사람이 저렇게 했을 때 말 들으면 이득이 와. 항상 일관성 있게 집어넣어 주셔야지 얘가 말을 듣죠.
강아지들은 완전 티구나.
응. 하라는 대로만 하는 애들이에요, 오히려.
음, 귀여워.
걔가. 고양이들은 하라는 대로 해도 하라는 대로 안 하지만
맞아.
네.
걔들은 하라면 하라는 대로 해요. Good. 떡국. Good. Good. 앉아라고 할 필요도 없죠.
그러네.
부르고 나 쳐다보고 편안한 신호 주면 옳지.
어,
옳지. 꼬리 멈추고 주고. 그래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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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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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헷갈려 버린다고.
아,
아,
Good. 뒤로. Good.
어머. 근데 일동이가 지금 먹는 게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훈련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량을 오히려 조금 늘리고 패턴을 정형화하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배고픔을 규칙적으로 느껴요.
아,
그리고 이제 능동적으로 재밌게 주고. 지금은 먹여주는 입장이 더 컸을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잘해서 먹기보다는 너 이거 먹어야 돼 하면서 그러니까 제공하는 보상이 아니라 사육의 느낌으로 조금.
아,
그러니까 오히려 먹는 걸 재미를 못 느껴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해서 먹었기 때문에 이 행동을 해서 먹어서 성취감이 더해지는 식욕을 줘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냥 식욕보다는. 그래서 아, 내가 잘해서 먹었으니까 더 신난다. 그냥 돈 받는 것도 좋지만 내가 잘해서 돈 받으면 더 기분 좋잖아요. 그런 걔들은 그게 더 강력해요.
간식, 간식이 없으니까
아,
Good.
달라고 지금 저 가서 앉았네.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예.
음.
어떤 상황이든 조금 자극 요소가 있어도 이 사람한테 받아먹고 소통하는 게 더 중요한 일 순위가 되게. Good.
음,
그러면 떡국이도 처음 왔을 때는 일동이처럼 안 먹었어요?
엄청 안 먹었죠?
얘도?
네.
음,
옳지.
아,
옳지. Good. 그렇죠. 편안함을 주면은 편안한 행동을 하죠. 표시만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아, 우린
음.
Good.
너무 애를 힘들게 했어.
옳지.
저는 일동이 엎드려 시킬 때 제가 거의 애원을 하거든요. 엎드려봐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더 많이 움직일 때 교육되는 거는 더딘 거예요.
음흠.
저는 약간 강압적으로 엎드려 하고 <laughs> 하거나 아니면 가야지 하고 끌고 가거나.
근데 문제는 저예요.
예, 저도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먹여야 되냐고.
음,
그냥 그냥 주면 안 되냐고. 저보다 더 문제.
다 그러잖아요, 막. 야, 왜 그런 거 시키면서 주냐? 그냥 주지, 불쌍하게. 그냥 먹는 게 더 불쌍해요. 걔들은.
어,
그냥 먹었잖아요? 그 목적의식이 흐려진 거를 다른 데 푼다고요.
음,
그러니까 쫓는 거. 다른 개랑
아,
음, 음, 음.
놀고 싶은 욕구. 이런 플레이 드라이브가 너무 세지는 거죠. 푸드 드라이브가 충족이 돼버리니까.
아, 얘가 그러니까 자기가 해서 보상을
아,
그쵸?
얻는 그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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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취감을 쫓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성취감 우리가 안 줘버리니까 다른 부분의 성취감을 극도로 강박적으로 원해버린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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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벽지
아,
예, 예.
뜯거나 다른 게 쫓거나 분리불안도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식욕이 충족돼 있으니까 저 사람과 같이 있고 싶어 안전에 대한 욕구를 채우고 싶어서 그게 극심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욕구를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돼요.
음.
어, 엎드리네.
아무 말도 안 해도 되잖아요.
내가 덜 움직이고 덜 말하고 있을 때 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Good.
지금 아직 조금 멀은 것 같아.
그리고요.
Good.
떡국이 많이 좋아졌다.
아,
그냥 산책 안 나고 이런 거를 거실에서 하는 것만으로도 산책보다 훨씬 좋다.
그래요? 아,
현관문 앞에서 해도 되고 그냥 집에서 나오자마자 화단에서만 해도 되고 배변하고.
어,
음, 떡국이는 배변만 하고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어, 그렇게 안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괜찮을
그러니까 배변하고
응, 응.
것 같아요.
벤치에 앉아서 오늘 뭐 사람 몇 명 지나갈 때 클릭해주고 들어와야지 이런 것만 해도 경험적으로 쌓이는 거예요.
음,
자제하는 게 더 힘들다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노는 게 힘들어요? 놀고 싶은데 참는 게 힘들어요? 참는 게 힘들다고 무조건.
음.
근데 본능적으로 자꾸 표출하는 거를 사람들이 개들을 그렇게 시켜요. 얘는 막 개들이니까 동물이니까 막 다 해줘야지. 그럼 그렇게 해서 좋아지면 얼마나 좋아요.
아, 맞네.
나도 편하지. 여기 풀어놓으면 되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넓어도 계속 개들을 풀어놓지 않는 이유가 미쳐버린다고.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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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중에는 놀다가 펜스만 따라다녀요.
예.
이 넓은 데서도 밖에만 보고 펜스 타고 이렇게 따라다니고 오히려 더 강박증, 정형행동이 생깁니다.
나가려고. 어, 나가려고.
아,
활동이잖아요.
일등가 그래요?
동물원도 보면은 계속 방사장에 있는 게 아니라 사육장에
어,
그렇죠.
있잖아요.
맞아요.
예, 예.
거기 두면 미쳐버린다고 걔들이. 공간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얘는 그런 본능이 더 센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kennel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kennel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그렇죠. 우리 입장에선 참 불쌍하거든.
Kennel만 써도 괜찮아질 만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교육 안 하고.
음. 그럼 떡국이도 kennel 생활을 하는 게 좋겠죠?
아, 무조건이요.
집에 가도? 음,
몸을 멈춰놓을 수 있는 도구잖아요. 못 멈춰요 혼자.
음.
얘가 흥분했을 때 혼자 스스로 차분해져요?
아니요.
그냥 그 자리 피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죠 지금까지.
네, 맞아요, 사실.
우리가 도와줘야 돼요. 혼자 못 멈춰요. 우리가 어미개라고 보시면 돼요. 어미개들이 젖먹이다가 어느 정도 애들 눈 뜨고 크잖아요? 낑낑거리면 바로 물어요.
음,
왜냐면 낑낑거리는 거는 자연계에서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는 낑낑거리면 어떻게 해요?
그죠.
이게 뭔 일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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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러지? 이러잖아. 그러니까 낑낑거리는 게 생존 본능이 돼버리는 거야. 애기 때부터.
음,
그러니까 불안감을 표출했을 때 해결을 해주니까 불안감을 자꾸 표출하는 거라고요. 그게 아니라 불안감을 이겨내게 해줘야죠.
아, 아,
그러니까 어미개들이 팍 물어서 목덜미 살짝 탁 물어서 어? 하고 멈추게 하고 알려주고.
음. 원래 이렇게 먹는 거에 이러지 않았어요.
계속 여기 머무르죠. 이제.
네.
음.
원래 돌아다니면서 마킹하고 다녀야 되는데,
꼬리 내려가는 거 잘 보시고. 옳지.
꼬리도 살랑살랑 흔들고.
옳지.
안네.
신기하다.
이런 거 아주 간단. 앉아 엎드려 손, 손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손을 하면 좀 요구성이 심해지는 애들이 있으니까 음.
음.
앉아 엎드려 뭐 올라가서 기다려, 올라가 이런 것들, 지정된 장소에서 올라가서 기다리는 거 이런 거.
음.
일동 요구성 손 심하잖아.
음.
제가 손에 간식 들고 있으면 손 달라고도 안 했는데 계속
동시에 이렇게 딱.
그쵸? 귀엽다고 많이 시키니까.
음.
귀엽잖아요. 손 그거 별로 안 귀여워요.
아, 누군가 시켰겠죠.
많이 시켰지, 우리.
자기한테 이득이 아닌데 절대로 반복해서 할 리가 없어요.
응,
걔들은 누군가 이득을 준 거예요.
음. 간식을 줬으니까.
음.
<laughs>
개인기 연습한다고.
개인기.
저는 손을 절대 안 시켜요, 저희 개들은.
아.
아, 전 앉아랑 엎드려만 했어요. 근데 밖에 나가면 엎드려 절대 안 해요.
그쵸, 불안하니까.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하니까.
음.
아,
아하.
신기하다.
일동이가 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더, 더, 그럼 항상 나쁜 개는 없다라는 제목이 왜 있겠어.
나쁜 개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다, 다 사람이 그렇게 다 뭔가가 문제가 되는.
살, 태어나자마자 나쁜 개가 어딨어요. 그만, 그만하고 이제 그냥 정확하게 안 하시면 돼요.
음.
응.
아, 그만 이렇게.
어.
감질맛 나게 하는 거예요. 다음에 또 하고 싶게. 더
어.
아,
집중하고 싶게. 오히려 이거 이십, 삼십 분 하면 지루해서 나중에 못합니다.
음.
더 하고 싶은데 아, 나는 다음에 할 때 더 어, 이거다. 오랜만이야. 약간 자율급식인데 재량급식 바꾼 느낌 하는 거죠.
아.
교육도 재량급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 가방, 가방 찾는 거 봐.
이렇게 아쉬움이 항상 있어야 된다.
아.
또 여기서 저거 아 먹고 싶으면서
귀여워라.
그렇지, 우리는 먹고 싶다.
다 줘. 그럼 다 먹고 또 의미 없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먹고 싶은 만큼.
<laughs>
아, 몇 개만 더 줄까? 막 이랬는데, 아, 진짜.
아, 그렇지. 어.
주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거 갖고 되겠니? 감질 나잖아.
<laughs> 그니까 엄마.
주는 게 의미가 있으면 제가 백 번이고 주라고 했겠죠. 내가 사줬겠지. 근데 아니라니까.
와, 근데
<laughs>
너도, 그치, 나- 나도 문제가 있다는 인정하잖아, 지금.
클리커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간단해요. 그냥 옳, 내가 말을 줄이고 클리커로 정확히 신호를 주겠다.
아. 음.
한 사람에도 옳지 톤이 기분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그거를 최대한 배제하고 약간 일관성 있는 신호를 확실히 알아듣게끔 해주는 거.
음.
음,
캬, 바로 딱 왔네.
음,
멋진 개가 됐네?
그게 멋있다.
진짜.
멋진 강아지가 됐네.
귀여워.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